바르셀로나 2일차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조식도 먹고 유튜브 영상 편집이랑 업로드도 하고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11시 15분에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예매를 해뒀습니다. 걸어서 가기에는 조금 먼 거리라서 지하철을 타고 가도록 할게요. 바르셀로나에 와서 지하철은 오늘 처음입니다. 와, 여기입니다. 엄청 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여기는 오디오 가이드를 따로 빌리는 게 아니고 어플을 다운받으면 어플에서 오디오 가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오늘 블루투스 이어폰도 들고 왔어요. 일반 오디오 가이드랑 빠른말 오디오 가이드. 이 가이드가 한국인이 녹음을 한 게 아니고 외국인이 한국 발음으로 녹음을 한 거라서 상당히 이질감이 드네요.
Že načo to je toto sklo, ale keď pozrieš hore.
우와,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여기 보면 글자에 유독 금색으로 도드라지게 표시를 해놓은 글자들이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원래 타워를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타워에 올라가는 리프트도 중단됐고 타워에 올라갈 수도 없습니다. 비가 아침부터 와서 그칠 기미가 안 보이네요. 다들 올라가지 못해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하에 박물관이랑 기념품 상점이 있습니다. 와, 땀 냄새 엄청나요. 비가 대충 그쳤는데 타워 리프트가 아직도 운행할 생각을 안 하네요. 타워는 아쉽지만 다음에 또 바르셀로나에 올 기회가 있으면 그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3시에 예약해 놓은 구엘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예약하기가 워낙 힘들고 사람들이 스페인에서 유일하게 딱 하나의 관광지만 볼 수 있다고 하면 여기를 봐야 된다고 해서 엄청 기대를 했었는데 까사바트요가 전 더 좋았습니다. 볼 것도 많고. 제가 또 각국의 파이브 가이즈를 가보고 있는데 이 스페인에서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지금 비도 오고 해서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할게요. 여기는 무료 땅콩이 있습니다. 조식을 너무 푸짐하게 먹은 데다가 저녁에 식당에 가서 좀 맛있는 걸 먹을 예정이라서 진짜 그냥 버거 하나만 주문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리틀 베이컨 치즈버거를 토핑을 all the way로 해서 주문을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안에 베이컨이랑 패티밖에 안 들어있어서 이제 찾아가 보니까 주문이 잘못 들어갔다고 그냥 공짜로 리틀이 아니고 이 큰 더블 패티 버거를 새로 만들어 줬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먹으려고 왔는데 폭식하게 됐네요. 와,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진짜 햄버거 지옥이었어요. 결국 다 못 먹고 반쯤 버렸습니다. 비가 이렇게 다시 내리는 걸 보니까 오늘 아무리 기다렸어도 타워는 못 올라갈 운명이었습니다. 지금 이 날씨에 구엘공원을 가는 게 맞는 건지 의문이 드네요. 또 운동화 다 젖었어요. 발이 너무 찝찝합니다.
Ja, ik wou even, wij wachten even.
여기는 뭔데 저기 입구로 들어간 거지? 입구까지 가기 귀찮은데 여기서 뛰어내리려니까 너무 높아요. 저기서 뛰어내렸으면 다리 하나 부러졌겠다.
아, 이게 그 도마뱀이네요. 구엘공원 도마뱀. 이걸 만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구독자 500명. 와, 지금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잔뜩 내려왔는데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예, 구엘공원 입장료 10유로에 4유로를 추가하면 여기 가우디 하우스 박물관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Hello. 그 예전에 나오던 그 벌집 피자라는 과자랑 똑같이 생겼네요. 와, 여기 보니까 바르셀로나에 오면 가야 되는 관광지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내가 갔는데 아닌가? 까사파를로? 아, 맞습니다. 까사바틀로. 그리고 이쯤에 까사밀라. 아, 맞습니다. 까사밀라. 아, 이 가우디 하우스 박물관이 4유로를 추가해서 들어올 만한지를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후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이게 이유를 제가 보니까 그 가우디 투어라고 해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여기 입장권까지 포함된 세트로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입장은 안 해요. 보통 10유로짜리 입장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들어와 보고 뭐 그냥 말씀드리는 건 4유로의 값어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왕 왔으니까 뭐 4유로가 크게 아까운 건 아니라서 들어와 볼 만도 한데, 구엘 공원의 입장료가 10유로라고 치면은 여기 4유로는 조금 비싼 것 같네요. 여긴 뭔지 모르겠는데 줄을 서서 들어가네요. 아, 이제 들어가는데 여긴 땡볕이라서 끊기면 안 되는데 제발. 아, 여기서 끊겼어요. 양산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방금 알았습니다. 이거 열고 나갈 수 있나? 으차. 안 열리네요. 아, 이제 구엘 공원을 다 돌아봤습니다. 이제 바르셀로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숙소로 돌아가서 오랜만에 빨래를 좀 하도록 할게요. 근처에 코인 세탁소를 봐뒀습니다.